강원도에서도 공공 배달앱이 확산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높은 수수료를 둘러싸고 일부 소상공인들의 민간 앱 거부 운동까지 벌어졌는데요. 그럼에도 공공 배달앱의 정착은 아직 버거워 보입니다. 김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태백시 도심의 공공 배달앱 이용을 권장하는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지역 소상공인들이 직접 제작한 현수막입니다. 지난달 초에는 지역 카페와 음식점 등 팔십여 곳이 민간 배달앱 사용 거부 운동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배달 수수료에 대한 부담이 커지다 보니까 시민분들에게 그런 공공 배달앱을 좀 더 이제 사용을 권장하는 차원에서 보이콧하게 되었습니다.
민간 배달앱을 쓰면 주문 한 건당 수수료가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반면 공공 배달앱 수수료는 최대 이 퍼센트 안팎으로 체감 차이가 큽니다.
공공 앱 같은 경우는 그 수수료가 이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이런 선으로 이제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고객한테 저희가 좀 더 이제 질 좋은 음식과 많은 서비스를 대접할 수 있는.
현재 강릉시와 원주시에서는 땡겨요, 태백시와 정선군에서는 먹깨비 등 공공 배달앱이 각각 운영 중입니다. 일선 자치단체는 상시 명절 할인 쿠폰을 지급하며 이용을 적극 독려합니다.
추석이나 크리스마스에는 또 특별한 이벤트 쿠폰도 지급할 예정이거든요. 그리고 거기 관련해서 홍보도 저희가 적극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 지원만으로는 공공 배달앱이 시장에 안착하기는 쉽지 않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앞서 강원도가 만든 공공배달앱 일단시켜는 이용률 저조 등을 이유로 운영한 지 삼 년 만에 서비스를 종료하기도 했습니다. 예산 투입을 통한 할인 지원이 일시적 효과에 그친 겁니다. 전국 배달앱 점유율은 여전히 민간 배달앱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공공 배달앱을 지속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인식의 전환을 유도하는 전문적인 운용이 필요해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보람입니다.